로마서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같이 읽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가 함께 보았던 로마서 육 장에는 은혜와 또 죄와 관련된 큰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우리가 이미 다뤘죠. 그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내가 어떤 죄를 지어도 용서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은혜를 쉽게 얘기하면 자기의 용서를 위해서 끌어다 쓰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를 믿고 복음을 영접했다고 하죠. 그러면 사람이 죄에 대한 민감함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사람은 이 죄에 대한 민감함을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죄를 인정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든지 죄를 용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죄를 안 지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는 거예요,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우리가 오 장에서 봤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죄를 덮고도 남는다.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다 용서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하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보혈은 아담이 타락한 이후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인류가 범했던 죄, 범하고 있는 죄, 앞으로 범할 죄, 심지어는 수만 년이 지나면서, 네, 과장입니다. 수만 년이 지나면서 인류가 쌓은 그 모든 죄가 있을지라도 충분히 다 용서할 만큼 큽니다. 우리는 그거 압니다. 이 피는, 예수님의 은혜는 엄청난 것이어서 인간의 죄, 인류의 죄 다 품을 수 있고 다 용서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아시잖아요. 죄만이 문제가 아니라 인류가 타락해서 이 타락이 온 우주를 덮었잖아요. 피조물들의 모든 존재가 인간의 타락 때문에 같이 타락을 경험했습니다. 그것조차도 예수님의 은혜와 피는 다 회복시킬 수 있을 만큼 큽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큰 것을 내가 마음대로 한다는 건 아니에요. 내가 내 삶을 원하는 대로 살면서 그 은혜는 하나님 용서해 주시잖아. 하나님은 크신 분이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잖아. 라는 것을 내 죄가, 내가 죄를 안 지으려고 하지도 않고 죄를 지으면서 그걸 갖다가 마치 내가 하나님을 조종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조종하는 그것은 맞지 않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리고 해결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그렇게 주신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너에게 은혜를 값없이 주셨지만 너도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았다. 따라서 네가 은혜를 받은 것은 네가 잘나서도 아니고 네가 뭔가 의로운 행위를 해서도 아니다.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다면 아, 내가 죄에 대해서 죽었군요. 그러면 제가 죄에 대하여서 안 지으려고 하는 것이 당연하겠군요. 그리고 안 짓도록 제가 그걸 가지고 우리 주님 붙잡고, 주님, 저는 잘하지 못하오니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존재인데 자꾸 죄에 끌리는 걸 보니까 뭐가 제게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첫 번째 문제, 그 문제를 마치 자기가 언제든지 용서받을 수 있는 사람인 것인 양 그렇게 살아가는 죄를 범할 수가 있다. 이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뭘까요? 하나님의 은혜 똑같이 있습니다. 그 은혜는 풍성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강조했냐면 우리는 과거에는 죄의 종이었는데 이제는 의의 종이 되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성경의 구약에 하나님의 종으로 명명된 사람은 모세입니다. 아무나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아주 특별한 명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특별한 명칭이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은혜를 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명칭이 너는 나의 종이다. 아니, 특권이죠. 모세만 누렸던 그 특권을 우리도 누릴 수 있게끔 해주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특권이 있는데, 오늘 여러분이 특별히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을 읽으면서 아주 자주 나오는 단어 하나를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종이라는 단어입니다. 종. 우리가 읽은 게 아홉 절입니다. 종이라는 단어가 아홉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평균 한 절에 한 번씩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종이라는 단어를 왜 사도 바울이 은혜와 관련해서 사용하고 있겠습니까? 우리는 역으로 한번 추적해서 거꾸로 문제가 뭐길래 자꾸 종이란 단어를 사용하고 있을까? 종은요, 그 아래 굴복해서 따라가는 걸 종이라고 하죠. 자기 선택이 없어요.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어떤 문제의식을 없, 문제의식 없고 문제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 죄의 종이 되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는 거예요. 종은요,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뭘 선택하냐면 죄를 져요. 첫 번째 사람하고 다릅니다. 두 번째 사람은 죄를 지는데 죄를 나는 언제든지 해결할 수 있어.
내 삶에 문제가 많은 걸 알면서 나는 언제든지 고칠 수 있어. 내 입버릇이 안 좋아요? 나는 언제든지 고칠 수 있어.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 사람은 이 죄의 종이 되어서 너 못 고쳐. 너 이거 의식하고 하나님께 가져와서 하나님, 제가 이 부분에 관하여서 너무 가볍게 여겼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늘 똑같은 순간만 되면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하는 걸 보니까 제가 그 부분을 심각하게 생각하지도 않았고 문제의식을 갖지를 못했습니다. 이게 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인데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죄를 가볍게 여기는 겁니다. 죄의 종이 된다는 것을 무섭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딱 하나예요. 누구의 종이 되느냐예요. 하나님의 종이냐? 죄의 종이냐? 의의 종이냐? 악의 종이냐? 이게 딱 두 가지거든요. 그런데 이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죄를 가볍게 여기기 때문에 자기가 죄를 끌고 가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한 마음이 없어요. 그거? 별거 아니야. 언제든지 할 수도 있지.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우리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이 은혜를 생각해봐라. 은혜가 그만큼 크다는 것은 너희 죄가 그만큼 크다는 것이다. 죄가 크기 때문에 은혜도 큽니다. 바꿔 얘기하면, 아, 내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 세상에 살면서 태어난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내가 짓고 있는 이 죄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그렇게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고 그렇게 모욕과 저주를 받을 만큼 내 죄가 그렇게 심각했는가 자꾸 생각해야 됩니다. 내 죄가 그렇게 심각한가? 하나님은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그렇게 심판하셔야 됐는가? 그리고 그렇게 많은 피를 다 쏟고 죽으실 정도로 그렇게 하셨어야만 했는가? 죄는 어느 거 하나 가벼운 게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러나 동시에 내 죄가 많고 심각하기 때문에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도 크고 깊고 넓고 강력합니다. 두 개는 똑같이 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똑같다는 말을 오해하지 마세요. 양이 똑같다는 말이 아니고 내가 이해하는 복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내가 죄를 이만큼 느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만큼 알고 있다는 뜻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이만큼 알고 있다는 뜻은 아, 내가 이만큼 죄인이라는 것을 또 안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죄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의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얼마나 고난당했는지에 대하여서 의식이 없는 거예요. 아, 그냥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아는 것 같긴 해요. 그러나 그것이 마음 깊숙이 뼈저리게 느껴지지가 않아서 그냥 가볍게 죄를 여기면서 또 옛날에 살던 습관대로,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옛날 얘기를 하고 있잖아. 너 옛날에 과거에 그랬지 않았느냐? 과거에 부끄럽지 않았느냐? 과거에 그렇게 살지 않았느냐? 그런데 이제는 그렇지 않다. 은혜가 너에게 와서 이제는 그 은혜가 너를 덮고 있으면 너는 그렇게 살 수가 없다. 왜냐? 은혜가 오면 아, 이 죄가 이렇게 심각했군요. 그리고 이 죄를 따라가다가는 죽겠군요. 여러분 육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육 장 이십삼 절은 믿지 않는 사람에게 주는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믿는 사람에게 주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도 죄를 계속 습관적으로 짓고 전혀 변화가 없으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예요. 물론 이것은 새벽에 다룰 주제는 아니죠. 그리스도인도 타락할 수 있고 버림받을 수 있을까요? 뭐 이건 그야말로 성경의 큰 이슈잖아요. 제가 이 아침에 그걸 다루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단순하게 얘기를 해서 이 말씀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그런 메시지는 드리고 싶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야 이 메시지를 뭐 전도할 때나 쓰는 거죠. 그러나 이 육 장의 메시지가 전도할 때 쓰라고 하는 메시지만은 아니에요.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잖아요. 이것 또한 믿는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도 말아야 되고 함부로 여기지도 말아야 돼요. 그리고 내 마음대로 은혜를 갖다 쓸 수 있다고 생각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은혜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은혜는 전적으로 예수님의 것입니다. 은혜는 전적으로 성령님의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쓸 수 없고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원하는 대로 하는 것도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다 해주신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걸까? 감사와 감격과 놀람이 있잖아요. 측정하는 걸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감사와 감격과 놀람과 그리고 내 삶의 기쁨, 긍정적인 측면을 제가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 내가 정말 이 땅에 살아가는 어떤 의미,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깊이 다가왔을 때 누리는 또 부정적인 부분도 있어요. 죄가 보이고 죄의 무게가 느껴지고 죄의 심각함이 느껴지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수 없다라는 생각이 느껴지고 그 죄로 인한 엄청난 결과가 느껴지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라는 게 느껴지고, 은혜는 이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이 있는데 다 뭘 위해 존재하냐면 하나님께로 우리를 이끌기 위해서, 이 두 가지가 다 하나님께로, 우리 주님께로 이끌기 위해서 존재하는 측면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로마서 육 장 이 부분을 생각하며 은혜 안에 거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는 참으로 큽니다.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덮고도 남을 만큼 큽니다. 하지만 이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느냐에 따라서 은혜가 은혜답게 되기도 하고 은혜가 내 곁을 스치고 지나가 버리기도 하고, 우리는 또는 내가 은혜라고 생각한 잘못된 것을 은혜라고 생각하는 그런 미련한 짓도 우리는 행동으로 하곤 합니다. 그러나 주여, 오늘도 로마서 육 장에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너에게 있다면 너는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을 것이다.
그 죄 때문에 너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죽으셨다면 너의 죄는 얼마나 심각한 것이냐라고 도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아래서 용서받은 죄인으로서 오늘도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의 은혜 아래 더 거하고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오늘도 주님 의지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크고 우리의 삶의 전부의 은혜로 채워져야만 하고 은혜 없이는 걸어갈 수 없고 은혜 없이는 숨 쉴 수 없고 은혜 없이는 내 영적인 삶을 영위할 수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주님께 가까이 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제 히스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